오늘은 경북도청에서 공무원들의 업무 효율성과 자신감을 높이기 위한 멘토르 1기 수료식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수료생들의 주제 발표와 함께 수료증 수여도 함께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그 현장 함께 가보시죠.
지금부터 멘토르 코스 경북도청 1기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멘토르 동료 여러분, 그리고 가족 내빈이 많지는 않지만 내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개받은 최금열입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들 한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이 한자를 아시는 분, 아니면 혹시 보신 적 있으신 분? 없으시죠? 사실 이런 한자는 없습니다. <laughs> 제가 식당에서 음식을 시켜놓고 기다리다가 벽에 액자에 한자 문구가 있길래, 예, 제가 또 요즘 중국어를
멘토르 코스 수료를 하셨잖아요. 근데 어떤 발전과 성과가 있었는지 궁금해요.
저는 물론이고 우리 멘토르 회원들의 활동 목적이 사실은 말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 잘하는 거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제 꾸준한 그 노력과 활동이 필요한 거고요. 제가 10주간의 과정을 마치면서 우선 제가 성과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의 말에 경청을 한다는 거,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에 집중하는 능력이 늘었다는 겁니다. 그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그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잘 들어줘야 되는데, 제가 다른 사람의 말을 이해하고 잘 들어주고 또 경청을 한다면은 상대방도 제 말을 잘 들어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 이번 그 10주간의 멘토르 코스의 가장 큰 성과라면은 이제 다른 사람이 말을 잘 들어주고 소통하는 그 능력이 늘었다는 겁니다. 상통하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멘토르 사무국장님 나와 계신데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국장님, 멘토르를 어떻게 만들게 됐는지 정말 궁금해요.
예, 멘토를 만들게 된 계기는 저희들이 그 공무원 사회다 보니까 조금 경직되고, 뭔가 좀 그 스피치가 부족하지 않나 이런 데 착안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 그 도청에는 사무관 진급이 되면 시군에 내려가는 경우가 많이 있고, 시군에 내려가서 과장이나 읍면장이나 이런 걸 할 때 스피치가 상당히 부족하지 않나 그런 개인적인 생각에 의해서 한 3년 전부터 사실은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계기로 해서 지금 멘토르 코스란 이런 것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지만 실질적으로는 제 자신부터 스피치 말로 하는 것보다는 말을 하기 전에 내 자신의 그 행동이랄까 어떤 인성이랄까 내 자신부터 바뀌어져야만이 말이 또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그 멘토르 코스가 우리 도청에 전반적으로 퍼져서 모두가 멘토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멘토로 동기 여러분, 그리고 가족 친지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팔불출 얘기 들어봤습니까? 예, 보통 이제 자기 마누라 자랑하는 남자를 팔불출이라 그러죠. 제가 오늘 팔불출 한번 대보겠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참 즐거운 날입니다. 이 멘트는 우리 둘째 아들 일기장에 어김없이 등장하는 오늘은 참 즐거운 하루였다는 마무리 짓는 그 멘트와 똑같은 것 같습니다. 며칠 동안 멘토로 회원님들과 이 졸업 발표회를 준비해가며 하나씩 완성. 저는 그 학창 시절부터 speaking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또 잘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들 앞에서 말하는 것이 늘 자신이 없어서 그냥 가슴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멘토로 과정을 통해서 다시 꿈을 찾게 되었고 그리고 소중했던 순간들을 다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 speaking을 포기치 않고 연습하여서 아이들 학교나 기관에 가서 제가 기능 제보를 할 때까지 명강사가 되는 날까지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창조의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얘기는 제게 너무나 필요한 얘기였습니다. 저는 늘 좀 무엇에든지 기대치가 높아서 만족하지 못하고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었습니다.
요즘 사회에 나가면 소통 얘기를 많이 합니다. 대통령 선거에 서로가 흠집 내기합니다. 소통이니 불통이니 하는 그 소통이 그만치 중요한데 의사소통이죠. 저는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멘토르에 결성하게 된 목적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저희 경상북도 멘토르 동아리회는 지난 8월 생각을 함께하는 사람 공직단이 모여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종합행정을 하는 우리 지방공무원들은 현장 행정을 함에 있어 하루에도 많은 주민들을 만나고 있기 때문에 또 지방의회 출범으로 대의회 역할 등 전문성이 있는데 말의 표현이나 상대방의 설득력 부족으로 이러한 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멘토르 코스를 개설하게 되었는데, 대중 앞에서 불안감을 없애는 용기와 연설, 의사소통 기법 개발, 자신을 브랜드하는 훈련을 통해서 진정한 리더로 거듭나기 위함입니다. 또한 우리 지방자치 시대에 지방공무원의 품격을 높이고 용기와 자신감을 넘치는 도정 추진을 위해서는 스피치의 능력이 절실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했으면 해야 되겠느냐. 지금도 저도 다양한 활동으로 바쁜 사람인데, 그래서 주말마다 내일이 지금 눈이 와도 산에 갑니다. 주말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산에 가서 이제 한 서너 시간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대화, 또 올라가서 정상 가서 정상을 정복하는 그런 기분에서 이제 일주일간 모였던 여러 가지 얘기, 그 다음에 뭐 애들 얘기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들 세월이 흘러 흘러갔어. 먼 날이라도 그때 그 친구들 다시 만나겠지. 오늘도 눈 오는 밤 그날 생각하네. 오늘도 눈 오는 밤 그날 생각하네. 오늘도 눈 오는 밤 그날 생각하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북도청 멘토르 1기 수료식 현장 여러분 함께 하셨는데요. 회원들의 열정과 노력이 돋보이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이 클럽이 더욱더 활성화돼서 공무원들이 도민들에게 더욱더 믿음과 신뢰를 주는 그런 리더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GBTV였습니다.